이낙연 대표가 앞으로 남아있는 정치적 행보는 대통령뿐입니다.
오.
이준석 대표는 영선이시지만 이준석 대표의 궁극적인 목표가 초선 국회의원은 아닐 겁니다.
예.
결국 우두머리가 두 명이라는 뜻인데요. 저희가 로마 시대 때 삼두 정치의 결말이 어떻게 났는지 역사를 통해서 알고 있지 않습니까?
비극으로 알고 있는데.
맞습니다.
네, 저는 대선 주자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고 생각해요. 이를테면 국민의힘에서 이탈 가능성이 있는 유승민 전 의원 같은 경우에도 저는 꼭 모셔왔으면 좋겠고, 또
예. 유승민 전 의원 들으면 지금 무슨 소리를 하시는 겁니까? 라고 할 수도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어떤 반응일지는.
저는 지금 민주당에 있지만 이재명 대표 체제 하에서 뭐 뜻을 이루거나 꿈을 실현하기 어려운 그런 대선 주자급 인사들도 좀 모셔왔으면 좋겠다. 그래서
아.
뭐 저는 정해진 게 없어요. 근데 제가 합당이라는 건요, 어느 당이든 합당이나 연대는 어느 당이든지 간에 최고위든지 아니면 당원들의 추인을 받아야 되는 거거든요.
예. 네.
뭐 지금은 제가 약간 좀 추인을 받을 자신이 없어요.
아, 그,
그냥 이준석이 싫음을 노골적으로 드러내온 분들이 계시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이준석 혐오가 보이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분들은 왜 이준석과 함께하고 싶어하는지가 약간 물음표 물음표.
예.
그렇지는 않고요. 스타일 차이는 있죠. 예, 그 스타일 차이를 여러 가지로 확대 해석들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런데 어떻게 스타일이 같겠습니까? 예.
누구와 할 수 없다, 뭐 누구하고는 도저히 안 된다라는 거는 피차 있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준석 전 대표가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 중에는 그럼 이쪽에서 보기에 저 사람들은 다 좋아, 저 사람들 중에는 정말 하자가 있는 사람이 없어, 이런 건 꼭 아니거든요.
그렇겠죠. 예. 도저히 같이 할 수 없는 사람이, 네.
모든 게 이준석 대표의 뜻대로, 모든 게 이준석 대표의 기준에 맞춰서 정렬되면 좋겠죠.
갈 수는 없는 것이다.
근데 그렇게 하려면 본인 신당을 그냥 하면 됩니다.
이준석 전 대표를 탐탁지 않게 하시는 분이 주변에 좀 많이 있습니까? 그런 얘기 하시는 분이 지금요?
아니, 그거야 뭐 피차 있을 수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를테면 여러 사람들이 또 정치적 그 배경이 다른 여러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지금 협력 방안을 논의하고 있는 건데, 과거에 혹은 뭐 근래에 누군가 나에게 이런 얘기를 했어 라는 걸 이유로 못하겠어 라고 한다면은 그건 이제 협력의 주안점이 있는 자세는 아닌 거죠.
예. 그런 태도를 지금 누가 보인다는 겁니까, 지금?
아니, 저는 이준석 전 대표도 앞서 얘기했던 게 뭐 이준석 혐오가 있는 사람들이 있다. 글쎄요, 누구를 지칭해서 그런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게 지금 삼지대 협력에 있어서 중대한 걸림돌인가? 저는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아.
마찬가지인 거죠. 이준석 전 대표를 두고서 또 이쪽 그 과거에 민주당에서 정치를 하셨던 분들 중에 굉장히 강한 비판이나 이런 걸 했던 발언이나 이런 걸 했던 분들이 있을 겁니다.
예.
근데 그분들도 그렇다고 해서 못하겠다라고 하면 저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예.
그 김대중 전 대통령이 그 10가지 중에 2가지가 같더라도 8가지가 다르고 협력해서 뭔가 이게 힘을 합쳐야 된다 이런 말씀을 과거에 하신 적이 있어요. 그리고 실제 DJP 연대 같은 경우에 이제 그런 정신을 가지고 했던 겁니다.
예.
그만큼 이게 쉽지 않은 일이에요. 왜냐하면 진영을 가로지르는 일이고 철학과 가치와 정책과 비전이 다를 수 있는 걸 맞춰가려는 노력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라도 지금의 양당의 양극단 정치를 극복하고 한국 정치의 새로운 물길을 내보자 하는 시도라면 이제 많은 인내와 자제와 또 상호 관용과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한 거죠.
예. 예. 예.
다른 거를 찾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그러나 같은 거를 조금이라도 하나라도 더 찾아서 그걸 기준으로 협력하고자 하는 자세를 우리가 서로 가져야 되지 않느냐라는 취지에서 제가 저 말씀을 드린 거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준석 대표와 굉장히 가까워요.
예.
제 나름 생각하기에.
예.
그리고 저는 신뢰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어쨌든 지금 이 협력 과정에서 이런 말씀도 좀 드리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이런 상황에서 다른 패널 분들께 지금 앞에 OX 팻말이 있어요. 이걸 왜 드렸냐면 지금 이른바 뭐 이게 어려운 표현으로 제3지대 신당들이 손을 잡을 것이냐, 연대나 합당할 것이냐, 뭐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게 사실은 그런 표현이 머리에 쏙 들어오지는 않아요. 그래서 요새 정치권에서 그리고 언론 쓰는 게 이른바 낙준연대거든요. 이낙연, 이준석이 손을 잡을 것이냐. 자, 문제가 제가 지금부터 나갑니다. 낙준연대 결국에는 이루어질 것이다라고 생각하시면 O고요. 그거 어렵습니다. 안 될 것 같아요. 라면 X를 선택하시는 겁니다. 들어주세요. 아, 예상대로인데. 지금 큰 정당, 거대 정당 소속이신 분들은 X, 박원석 의원님만 유일하게 O인데 아까 박원석 의원님은 뭐 얘기를 아까 비슷하게 맥락에 하신 건데 일단 들고 계세요, 다들. 자, 그럼 저쪽 끝부터 김윤영 부대변인은 X입니다. 어떤 이유에서 X를 선택하신 겁니까?
이낙연 대표가 앞으로 남아있는 정치적 행보는 대통령뿐입니다.
오.
이준석 대표는 영선이시지만 이준석 대표의 궁극적인 목표가 초선 국회의원은 아닐 겁니다.
예.
결국 우두머리가 두 명이라는 뜻인데요. 저희가 로마 시대 때 삼두 정치의 결말이 어떻게 났는지 역사를 통해서 알고 있지 않습니까?
비극으로 알고 있는데.
맞습니다. 결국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합당이 될 수 없다고 보고 있고, 거기다가 이준석 대표의 신당은 지지율이 확실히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오.
정치인에게 지지율은 가장 강력한 무기이기 때문에 이준석 대표는 계속 우위를 점할 거고 이낙연 대표는 따라갈 수밖에 없지만 이낙연 대표도 궁극적으로 대통령을 하기 위해서는 끝까지 갈 수 없고, 이준석 대표는 오히려 지금 무임승차나 이런 걸 통해서 자신만의 지지율을 고착화시키지만 동시에 안정화도 시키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준석 대표가 주도권을 잡고 끌고 가지만 이낙연 대표가 거길 따라가지 않음으로써 결국에는 합당이 되지 않을 거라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예.
대변인 말씀에 전적으로 다 동의하고 하나 더 첨언하자면 윤석열 대통령 때문입니다.
예. 아, 그래 갑자기 여기서 윤석열 대통령이 등장을 합니까?
예. 왜냐하면
오.
이준석 대표가 당대표에서 쫓겨났잖아요.
예.
그 트라우마가 있는 겁니다. 이준석 대표는 3개월 총선 그리고 3년 대선이 아니고요. 30년 정치를 바라보면서 큰 비전을 가지고 있는데 이낙연 대표 입장에서는 총선 불출마의 대선이다 보니 이준석 대표는 3개월 이후 혹은 3년 이후에 행여나 다시 또 당대표에 대한 권력 다툼에서 이런 싸움 자체가 싫은 겁니다. 그리고 본인이 또 쫓겨날 수 있다는 불안감이 분명히 있다.
예.
그래서 이준석 대표는 말씀드리지만 30년 큰 그림을 봐서 물론 당장의 총선의 한석 두석도 중요하지만 그 연대의 기본적인 목표는 대한민국 미래를 위해서는 정말로 우리가 표가 안 되는 것도 논의하자.
예.
그런 의도. 그런데 이낙연 대표 입장에서는 아직까지 총선 출마, 그 삼지대에 어떻게 보면 이낙연 대표의 큰 책임이고 역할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답을 주지 않기 때문에 불신이 있다.
예.
그래서 저는 경험과 이제 불신의 종합 때문에 지금 당장 이낙연 전 총리께서 총선 출마하겠다 하지 않는 이상은 합당하기 어렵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X를 선택하신 두 분의 말을 종합해서 제가 O를 선택하신 박원석 전 의원님께 질문을 드릴게요. 이거 어떻게 좀 반박을 하실까요?
아니 글쎄요, 뭐 다 일면 그 타당성이 있는 지적들이라고 봅니다.
예.
특히 이제 정당이라는 조직에서 이제 리더십이 여럿이라는 게 그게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물론 집단 지도 체제라는 걸 과거에도 이제 많은 정당들이 채택을 해왔습니다만 저는 이번에 삼지대가 협력한다면 아주 필수적으로 집단 지도 체제를 서로 약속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왜냐하면 이게 어떤 제왕적 리더십의 피해자들로 다 이분들이 당내에서 갈등을 겪거나 쫓겨나거나 그러면서 이제 삼지대로 나온 분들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걸 이 당내에서 똑같이 반복을 한다면은 그건 이치에 좀 맞지 않고 어떻게 이제 민주적 리더십을 당내에서 형성할 건가, 집단적 리더십을 취하면서도 이런 거에 관해서 많은 토론과 합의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고요.
예.
그리고 그 지지율 문제는 이 정당에게 지지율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협력하는 데 있어서 지지율은 굉장히 중요한 어쨌든 기준이 될 수 있고 또 그게 우열의 어떤 표시가 될 수도 있는데 지금 지지율이 모든 걸 다 말해주지는 않는다고 생각해요.
예.
총선을 치를 수 있는 자원이라는 건 지지율 이외에도 다른 많은 요소들이 있습니다.
아.
여기서 이제 서로가 협력하면 시너지가 날 수 있는 서로 다른 요인들이 있어요. 그리고 지역적 기반도 좀 다르고 세대적 기반도 다르고 이제 그런 것들을 잘 시너지로 종합할 수 있다면 오히려 협력해야 할 필요성이 더 커질 수가 있고 지금 뭐 그 이낙연 대표도 대선 주자고 이준석 대표도 어떻게 보면은 뭐 대선 주자가 될 수 있는 그런 정치인이기 때문에 그게 이제 한 지붕에서 경쟁이 가능하겠냐 <clears throat> 이런 시각도 있는데 저는 대선 주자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고 생각해요.
그럴 수 있죠.
이를테면 국민의힘에서 이탈 가능성이 있는 유승민 그 전 의원 같은 경우에도 저는 꼭 모셔왔으면 좋겠고
예.
유승민 전 의원 들으면 지금 무슨 소리를 하시는 겁니까? 라고 할 수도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또 저는 지금 민주당에 있지만 이재명 대표 체제 하에서 뭐 뜻을 이루거나 꿈을 실현하기 어려운 그런 대선 주자급 인사들도 좀 모셔왔으면 좋겠다.
어떤 반응일지는.
그래서 이내에서 더 큰 어떤 경쟁의 틀을 만들어가지고 경쟁하면 되는 거죠.
예. 예. 이렇게 싸우다가는 다 죽습니다라는 취지로 말씀하시는 분이 있어요. 들어보겠습니다.
이게 조금이라도 주도권 다툼을 하는 모습이 보이면 다 망한다. 어떤 결과가 되든지. 왜냐하면 이게 유권자들이 보기에 아, 신당이 기존 정치랑 다를 게 없구나. 그러면 이제 전체 파이가 확 줄어들기 때문에 뭐 이준석 대표나 이낙연 대표나 다 훌륭하신 분들이지만 개인전으로는 돌파하기가 어렵습니다.
예.